자, 오늘 베라체인 2,000원대 초반 바닥을 찍고 지금 본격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3,400원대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겉으로는 단기적인 반등 같지만 세력들이 지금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방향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흐름이 왜 단기 시세 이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추가적인 기회의 자리인지, 잠시 뒤에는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가 3,393원으로 21선과 61선 위에 안정적으로 안착을 한 상태입니다. 이평선 골든크로스 형성으로 이 단기 저항은 3,460원에서 3,500원대입니다. 돌파 시에는 3,800원에서 4,000원대까지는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지금 거래량 증가가 세력들의 매집 그리고 개인들의 추격 매수 유입을 좀 시사하는 구간입니다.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2,500원에서 2,800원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3,300원 부근에서 일부 개인 매도세를 받아내면서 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다음 주요 매물대 돌파이기 때문에 이 목표는 다음 주요 매물대 돌파인데 지금 추가적으로 돌파할 여력이 남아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이 베라체인의 여러가지 호재나 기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먼저 현재 mainnet 업그레이드가 최근에 진행이 되었고 거래 속도 그리고 수수료 효율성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DApp 그리고 DeFi 프로젝트와의 연동이 강화됐기 때문에 이 파트너십이 전방적으로 확대가 되었다. 거기다가 추가적인 기밀인데 지금 해외 주요 거래소 두 곳에서 이 베라체인의 추가적인 상장 확대 가능성이 논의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오히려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고 이런 호재들의 선반영 구간이라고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본격적으로 나오는 구간에서는 최소 3,600원대까지 강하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단순한 가격 변동 이상으로 이 기술적인 업그레이드 그리고 생태계 확장, 거래소 상장이라는 이 상대 성장축을 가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의 목표가, 2차 폭등 타이밍만 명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하면은 다가오는 구간에서 수익 확실하게 먹고 나가실 수 있는 구간인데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거 하나하나 파악하기 어렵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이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 2차 폭등 타이밍 전에 관련 재단에서 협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다양한 부분에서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관련 자료들 전부 시나리오로 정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 정보 받고 지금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세력과 관련된 모든 정리된 정보 같이 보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정보 활용, 대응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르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action plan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VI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